라라랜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라라 언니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음식은 퇴근을 딱 했는데 오늘 좀 늦게 퇴근했어요. 굉장히. 근데 실비김치 사장님께서 김치를 보내주신 거예요. 그래서 솔직히 오늘 조금 너무 지쳐가지고 늦게 퇴근하기도 해서 이렇게 그냥 김치랑 밥만 준비했습니다. 네, 간단하게 먹기엔 제일 좋은 정말 조합이잖아요. <laughs> 오늘도 한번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배가 너무 고파요. <laughs> 다른 거를 요리를 좀 준비하려고 했다가 너무 시간이 늦어가지고 배고파서 <laughs> 김치랑 밥은 먹을게요.
날씨가 너무 쌀쌀해가지고 너무 추워요, 저. 오늘 최대한 입술에 안 묻히고 한번 먹어보려고. <laughs> 조금 커요.
추워서 손이 떨려. 쌀쌀해서 몸이 좀 추우니까 뜨거운 물에 밥을 좀 말아오겠습니다. 살짝 미지근한 물에 조금 불렸습니다. 갑자기 왜 이렇게 춥죠? 어우, 따뜻해요.
아, 너무 맛있어. 제가 살짝 추웠나 봐요. 따뜻한 거 먹으니까는 확실히 몸이 따뜻해졌어요.
아, 매워요. <laughs> 네, 여러분, 제가 오늘은 물을 안 마실게요. 왜냐면 <laughs> 여기서 물을 먹었기 때문에. 오늘은 이렇게 실비김치, 오늘 도착한 실비김치를 이렇게 먹었어요. 근데 실비김치는 저는 솔직히 받았을 때 딱 이때가 제일 맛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왜냐면 여기에서 양념도 이제 제일 맵기도 맵고요, 지금이. 그리고 젓갈향이 확 열었을 때 올라오는 게 저는 너무 좋아서 이렇게 좀 받자마자 먹는 편이긴 한데, 정말 맛있게 잘 먹었어요. 근데 지금 입에서 살짝 불날 것 같아요. <laughs> 불날 것 같은데 맛있어요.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오늘 상이 약간 좀 그냥 김치랑 밥 조금 조촐하죠. 요즘에 너무 좀 일이 업무가 많아가지고 늦게 퇴근하고 그래서 조금 음식에 신경을 많이 못 썼습니다. <laughs> 다음번에는 제가 요리 열심히 해서 더 맛있는 음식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항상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